<웃음> <웃음> 어, 야, 우리 재밌지 않아? 아니야? 그래 그래. 아무거 뭐 재밌었잖아. 야 심심한데 우리 가위바위보 할까? 진 사람 맡기다. 그래. <laughs> 가위바위보. <웃음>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. <laughs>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. 예. <laughs> 나도네. 내리 <목소리로> 아, 여기만... 뭐, 뭐, 뭐. 네, 아, 이거 <목소리로> 기 아, 아, 승야승기야승기야 그거 봤어? 내가 재밌는 거 봤는데, 방금... 네. 지수가... 본규를 이렇게... 갈갈기해서 때렸어... 어떡해... 완전 쎄잖아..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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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아 그거 들었어? 뭔데, <목소리로> 뭔데... 동규랑 지수랑... 야지가 근데 갈라 그렸던데 그냥, 그냥. 야 그거 진한번 때리면 야 동규 이마 한번때리는거 아니야? 어떻게 해, 동규? 야, 야. 아, 아, 지수 그래? 아니야 별로 없어 아니야 너 그래. 아, 지수 얼마나 큰지다 그래. 아니야 진짜. 그렇다, 지수 아직 그러다 지수 야아직 아프냐? 헐크 한점아크 그... 큰... 아, 괜찮지? 아 조금 더다쟤다 온다 들 안녕 지수야 도 아, 싸웠어? 아, 아니 우리 가위바위보밖에 안 했는데? 또더이왔 나오. 본교 이번했또 그러잖아. 어 이만 한 번도 다 여기 밥 없잖아 지금. 괜찮지? 뭐가 순간 한보를 일찍나 왜그면안 되는 거야? <laughs> <laughs> 아야 배고프다. 아 진짜 아, 배고파. 아, 야 지금 도둑 <laughs> 시간 1분 남았다. 어, 맞다. 야 그렇지, 근데 맞아. 오늘 급식 메뉴 뭐야? 그 지수가 지수가 잘하잖아. 야 오늘 도시민 뭐야 지수야? 너 삼계 우리가 뭐해? 아빠가 야지 나는 고독을 먹는 사람 내가 어제도 됐다, 가 아니야, 가딸잖아 진짜? 어어어 어, 어. 야, 새치기 할만, 새치기 나와, 나. 우와 아우리도 데리고 갔어, 밥 먹자 어, 그래, 그래, 이거 아야 오늘 메뉴는 디자인 힘인데, 맞아 진짜? 어? <laughs>

야이야나교회하는 어 사람으로서 사소한 것보다 지키는 게 많은 것 같아서. 아. 어 <laughs> 네? 네. <하>, <laughs> 네. 학생 청년 사로서 잠재만 실현할 수 있는 모범 보이기 다 같이 함께하자 학생 청년 사화이팅 <laughs>